오늘 이제 제가 처음에 이 얘기를 듣고 어떤 내용을 이제 말씀드려야 할지 잘 몰라가지고 오늘 어떤 분들이 오시는지 좀 여쭤봤는데 되게 좀 다양한 분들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보통 이제 아무래도 제가 펀드를 운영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제 펀드에 출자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이제 펀드를 투자를 받는 대상이신 스타트업 분들 대상으로 이런 강연 같은 걸 이제 좀 많이 하는데, 여기 오신 분들은 뭐 그 스타트업 계신 분들도 있고, 뭐 ESG 관련해서 이제 그 은행에 계신 분들도 있고, 또 이제 사회혁신 쪽에 지원기관에 계신 분들도 있어서 좀 일반적인 내용과 저희가 이번에 운영하게 된 펀드가 어떤 것들에 투자하는지 이런 것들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앞쪽에 이제 뭐 시니어 돌봄 시장 관련해서는 케어링의 이제 뭐 김태성 대표님이 워낙 뭐 많이 설명해 주셔가지고 그냥 가볍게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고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시니어 돌봄이라는 시장을 이해하려면 앞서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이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를 이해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게 결국 이 제도에서 기반해가지고 돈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 지급액이 얼마나 증가하고 있는지를 보면 우리나라 시장이 시니어 돌봄 시장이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5년 전하고만 대비해도 거의 막 2배 가까이 증가하고 있어서 지금 굉장히 성장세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근데 이제 시니어 돌봄 시장이 이제 급격하게 증가하는 것과는 이제 좀 다르게 이제 그 요양 공백 자체가 이제 좀 큰 상황이고요. 왜냐면 저 말씀하신 것처럼 노인 인구는 이제 굉장히 늘어나는데 이 노인을 돌봐줄 사람들은 되게 부족하고 또 돌봄을 받는 그 시설, 물리적인 공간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실버타운이랄지 아니면 이제 그 재가 이런 혹은 이제 굉장히 그 daycare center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다 보니까 중간에 비어있는 공백 상태인 곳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정부에서도 좀 제도적으로도 많이 지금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고, 스타트업들 같은 경우도 이 시니어 돌봄 시장 쪽에 많이 뛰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많이 뛰어들고 있지만 사실 이제 뭐 전에도 이제 얘기하셨지만 이제 돈을 많이 벌고 또 투자 대상에서 수익을 이제 많이 내고 있는 그런 회사는 아직까지는 많지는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시니어 돌봄 스타트업도 이제 대규모로 이제 투자 유치 성공하고 이제 지금 제가 좀 오타가 있는데 이쪽에서 이제 가장 크게 이제 투자 유치를 받은 회사가 이제 저희도 투자한 이제 케어링이 있고 또 케어네이션과 케어닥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각 회사들이 이제 뭐 305억, 315억, 700억 이렇게 누적 투자 유치 금액이 굉장히 크게 투자 유치를 하고 있고요. 이런 기업들은 기본적으로 예전에 이제 그 방문 요양센터 그리고 요양보호사, 이용자 그리고 국민 이용보험 이 사자 체제에서 플랫폼이 들어가면서 기존에 있었던 수기로 한다거나 혹은 이제 요양보호사 모집 같은 것들이 좀 비효율적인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플랫폼을 통해서 좀 비효율성을 개선을 하면서 더 많은 이제 인력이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좀 사회 전체적으로 좀 개선되는 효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업화가 진행이 되면서 이제 직영과 가맹점 체제가 이제 하이브리드로 이제 들어가게 되었고, 요양보호사들도 수적으로 이제 늘어나고 센터들이 이제 전국적으로 확대가 되면서 이제 양질의 요양보호사를 많이 확보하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아까 그 케어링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요양보호사들이 이제 임금이 올라가는 게 중요하고 그들에게 이제 좋은 복지를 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직업 위상도 개선이 돼서 더 많은 요양보호사들이 들어오게 하는 그런 이제 생태계 전체가 좀 개선되는 그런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건복지부가 이제 작년부터 그 출자를 해가지고 그 2차에 걸쳐서 이제 사회서비스 펀드가 이제 조성이 됐고요. 작년에는 이제 가이아 벤처 파트너스에서 이제 처음 받으셨고 145억 정도 규모로 이제 출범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는 저희가 이제 9월 20일자로 이제 결성을 해가지고 이제 막 운용을 시작을 했고요. 이제 작년에 그 가이아 벤처에서도 좀 많이 투자를 하셨지만 저희도 사실 그 투자 결성 전부터 좀 투자할 파이프라인을 좀 찾아놓은 다음에 투자 결성 총회를 하고 지금 이번 달부터 이제 투자가 막 나가기 시작해가지고 이런 회사들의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사회서비스 펀드는 투자를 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어떤 포트폴리오들을 지금 파이프라인으로 갖고 있는지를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왼쪽에 있는 거는 이제 그 저희 보건복지부 산하의 중앙사회서비스원에 나와 있는 사회서비스가 무엇인지 그리고 사회서비스 체계가 어떻게 바뀌는 것인지에 대한 큰 기준을 이제 말씀해 주시는 거고, 그 중앙사회서비스원과 보건복지부에서 바라보는 사회서비스는 복지, 교육, 고용, 주거, 문화, 그리고 비의료 건강관리 서비스 포함해서 이 각각의 분야에서 국민의 삶이 질이 향상되도록 지원하는 상담, 재활, 돌봄, 정보 제공, 시설 이용, 역량 개발, 사회 참여 지원 등을 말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좀 굉장히 브로드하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뭐 사실 굉장히 협의로 사회 서비스를 정의를 하게 되면은 투자의 대상도 굉장히 좁아지고 또 투자의 대상이 좁아지게 되면 이제 자금의 흐름도 굉장히 좁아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넓게 해석해서 좀 해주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래쪽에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면은 디지털 첨단 기술을 활용해서 사회 서비스의 품질 제고와 효과적인 이용 제공에 도움을 주는 일을 하는 기업, 기술 및 개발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기기 장비를 개발 사용하는 기업, 그리고 밑에도 이제 새로운 사회 서비스를 개발하거나 기존의 사회 서비스를 개선하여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된 활동 기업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은 이런 사회 서비스들을 예전에 하고 계셨던 분들도 있고 혹은 이런 새로운 사회 서비스를 아예 처음부터 만드는 회사, 이 둘 다에 해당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뭐 케어링이나 케어네이션 이런 사업들 같은 걸 보면은 시니어 돌봄이라는 게 사실 없었던 사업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을 디지털 기술과 플랫폼을 활용해서 훨씬 더 효율화하는 사업 서비스라고 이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디지털 첨단 기술을 사용해서 기존에 없었던 것들을 만드는 것, 오늘 이제 방금 전에 그 설명하셨던 효돌 같은 그런 아이템들 같은 경우는 없었던 거를 새로운 디지털 혁신 기술, AI나 이제 뭐 IoT 등의 기술을 활용해서 만들어낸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둘 다에 투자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 1번과 2번에 있어서 그 특수 목적이 들어있는데요. 저희가 돌봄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돌봄의 약정 총액의 20% 정도를 투자해야 되는 그런 주목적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여기에 돌봄 반드시 시니어 돌봄은 아니고요. 뭐 아동과 장애인 등등 일반적으로 돌봄이 필요한 모든 사회 구성원에게 제공하는 서비스를 그 회사에 투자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존의 사회 서비스를 개선하는 기업 이제 <laughs> 케어링 이제 바로 위에 써드리긴 했는데 저희 포트폴리오기도 해서 어쨌든 케어링은 플랫폼을 통해서 돌봄 서비스 제공자하고 수요자를 효율적으로 연결함으로써 매칭 과정에서 발생하는 시간과 비용을 이제 절약을 해주시고 또 인력은 적합한 수요자들을 빠르게 찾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구조를 통해서 기존의 비효율이고 분산적이었던 것들을 좀 통합하고 체계화해서 사회 서비스 전반의 효율을 높이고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을 기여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중요한 사회 서비스 기업이라고 보고 있고요. <clears throat> 아래쪽에 이제 저희가 조금 블러 처리를 했는데 이제 아직 저희가 투자가 뭐 확정된 건도 있지만 뭐 아직 투자가 좀 검토가 진행 중인 건들도 있어가지고 이제 회사명은 적지 않았고, 이제 기존에 이제 상조 서비스들 같은 경우에 원래는 좀 문제가 좀 많았는데 상조 서비스들이 뭐 가정구매라든지 이런 것들 좀 묶음 상품으로 해가지고 upselling을 많이 한다든지 혹은 상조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제품과 서비스들이 좀 단가가 불투명해가지고 그 약간 장례식을 해야 되는 좀 정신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그 고인 유가족들에게 좀 그 불편함을 유발하는 좀 upselling이나 cross-selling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이런 그 데이터들을 좀 투명하고 합리적으로 만들어서 모바일로 좀 신청해서 서비스를 할 수 있게끔 하는 후불식 상조 서비스와 선물식 장례 서비스를 좀 섞은 그런 회사에 저희가 이제 투자를 하려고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케이스도 기존에 있었던 상조 서비스들의 문제를 디지털 기술을 통해서 혁신하는 서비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예시로 보시면 저희가 어떤 것들을 기존 사회 서비스를 개선하는 것인지라고 개선하는 것인가에 대한 앵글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첨단 기술 기반으로 새로운 사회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것들을 이제 저희가 투자를 하는 건데요. 첫 번째 이제 B사 같은 경우는 뭐 리워드 기반 모바일 건강관리 앱 서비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서비스들의 이제 뭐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그 핸드폰에 설치하고 계실 수도 있는데 이제 아마 앱테크로 요새 좀 많이 하시는 모바일 만보기 서비스 이런 것들이 요새 이제 좀 많이 트렌드가 있는데, 단순히 이제 만보기 서비스만 제공하는 것은 아니고 고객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그러니까 건강관리 습관을 좀 개선하거나 건강관리 습관을 만들어주는 서비스들을 스마트폰에 있는 여러 가지 센서나 혹은 이제 리워드 시스템 등을 활용해서 고객이 좀 선제적으로 헬스케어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서비스에 저희가 투자를 하려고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AI 기반 솔루션 회사인데요. 결국은 이제 AI 솔루션을 통해서 좀 사람들이 하고 있는 반복적이고 좀 노동 집약적인 업무들 이런 것들을 좀 개선해서 본인들이 진짜 해야 되는 중요한 업무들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특히나 이제 그 감정 노동자들이 이제 복지나 돌봄 이런 쪽에 많이 분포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 그런 감정 노동 종사자분들이 이런 솔루션들을 활용해가지고 훨씬 더 본연의 업무, 돌봄이라는 그 본연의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서비스에 저희가 투자를 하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AI 솔루션 같은 경우는 그 저희 인구구조 변화 자체가 되게 큰데 고령화 사회에서 증가하는 돌봄 및 재활 쪽의 서비스 수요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력 부족이나 사회 서비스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곳에 기술을 사용하는 AI 기업에 저희가 투자를 하려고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앞쪽에 좀 그 발표가 좀 길어가지고 저는 빨리 <laughs> 끝내려고 하는데요. 일단 ESG 투자나 여기 이제 또 계신 분들 중에 또 ESG 관련해가지고 투자를 직접 하시는 분들도 있고, 혹은 이제 ESG 관련 펀드를 운용하시는 분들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있어서 이런 시니어 돌봄 시장에 ESG나 임팩트 투자 쪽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왜 이것이 그쪽 분야에 좀 잘 맞는지 이런 것들을 좀 간단하게 정리한 내용인데요. 기본적으로 시니어 돌봄이라는 이 키워드 자체가 사회적 가치나 뭐 재무적 수익성, 뭐 혁신 성장 이런 것들 너무 세 가지 꼭지가 잘 맞는 그런 분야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고령화 사회의 핵심 문제를 좀 해결을 할 수가 있고, 특히나 비대면 돌봄 서비스 제공을 통해서 뭐 불필요한 이동을 줄이거나 혹은 뭐 플랫폼을 활용해서 그 비용 절감 혹은 효율성을 향상시킨다는 점에서 이제 좀 간접적인 환경 영향도 좀 있다고 보고 있고요. 또 정보 공개나 이런 것들이 좀 투명하게 되기 때문에 거버넌스에서도 굉장히 좀 도움이 된다는 측면을 보고 있습니다. 또 재무적 수익은 앞서서 계속 이제 설명드렸지만 이 시장 자체가 어쨌든 굉장히 커지고 있는 시장이고, 또 그 시장이 커지고 있다는 것들을 많은 주요 스타트업들이 투자 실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의 벤처 캐피털들이나 이제 PE 이런 쪽들이 얼마나 좀 큰 기대를 걸고 있는지 성장 가능성을 좀 높게 평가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은 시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투자자들이 수익을 실현해가지고 성과를 낸 것은 아직은 좀 없는데 앞으로는 좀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니어 돌봄 시장에서 AI, IoT 그리고 디지털 헬스케어 같은 이런 기술 혁신이 서비스 자체의 이제 질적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굉장히 좀 1.2배속 정도로 <laughs> 발표를 드렸는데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